강의를 준비하면서 수강생분들께서 이미 고급 통계 지식을 가지신 분들이라고 들어서 강의에서는 통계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적인 내용을 다루기보다는 R이라는 툴을 이용해서 간단한 분석을 실습해보는 것을 중점적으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강의 순서는 목차와 같이 t-test, 분산 분석, 상관 분석, 회귀 분석의 순서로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참고로 오늘 강의에서 외부 데이터를 R로 불러오는 단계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때 불러와서 사용하게 될 모든 데이터는 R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내장 dataset인데 대신 제가 실습이 편리하도록 일부를 편집해서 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강의에서 사용되는 데이터는 저희 프로그램에서 미리 공유드렸던 구글 드라이브에 접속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본격적인 실습에 들어가기 전에 실습 환경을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강의에서 작성한 코드는 모두 R 4.2 버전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제가 최대한 단순한 코드를 이용하긴 했으나 다른 버전의 R을 사용하면 명령어가 달라질 수도 있기에 수강생분들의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R의 버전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네, 제 컴퓨터에서는 버전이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결과값을 확인해보면 메이저는 4, 마이너는 0.2라서 R 4.2 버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보다 낮은 버전의 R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install R이라는 패키지를 사용하셔서 버전 업데이트를 해서 저와 버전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버전 확인이 되었다면 가장 먼저 두 집단 간의 평균 차이를 검정하는 t-test를 R로 진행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강하시는 분들께서 기본적으로 통계적 백그라운드가 있으시다고 가정하고 전체적인 workflow는 실습 코드 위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실습 순서는 데이터 불러오기, 정규성 검정, 등분산성 검정, 마지막으로 가설 검정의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만약에 각각 10명의 사람으로 구성된 집단 1과 집단 2의 구성원들의 키를 모두 측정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때 집단 1의 구성원과 집단 2의 구성원의 키가 통계적으로 차이가 나는지를 검정하고 싶다고 한다면 이때 연구자는 독립표본 T 검정을 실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영가설은 집단 1 구성원과 집단 2 구성원 사이에는 키 차이가 없을 것이다 가 될 것이고, 대립가설은 집단 1 구성원과 집단 2 구성원 사이에는 키 차이가 있을 것이다 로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R에서 검정을 하기 위해 각 집단 구성원들의 신장에 대한 데이터를 불러와야 할 것입니다. 이번에는 데이터의 수가 많지 않기도 하고 가장 단순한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기 위해 직접 데이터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코드를 확인해 보시면 화살표 표시가 눈에 먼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group1 height라는 이름으로 변수를 할당해 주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뭘로 지어도 상관이 없지만 저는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길게 이렇게 한번 지어봤습니다. 수강생분들은 자유롭게 짧고 간편한 변수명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변수의 내용을 살펴보면 167, 157, 163, 168과 같은 집단 1 구성원들의 키 정보를 이제 combine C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만들어낸 벡터 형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집단 2 구성원의 키 정보도 group2 height라는 벡터로 할당해 주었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읽어온 다음에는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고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다시 말해서 해당 데이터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데이터 구조에 따라 어떻게 여기에 손을 대야 할지가 결정되기 때문인데요. R에서 이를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명령어는 structure를 줄인 str이라는 함수입니다. 앞에서 할당해줬던 group1 height라는 변수의 특성을 str 함수를 이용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값을 앞에서부터 살펴보면 이제 먼저는 num이라는 글자가 가장 먼저 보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group1 height라는 변수가 numeric, 즉 수치형 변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강에서 설명을 들으셨겠지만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수치형 변수는 정수나 실수 같은 숫자 값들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는 각괄호에서 1:10이라는 숫자가 보이죠. 이것은 자료의 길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한 그룹에 10명이 있다고 했으니 데이터의 길이도 1에서부터 10까지 해서 총 10이라는 길이를 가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실제 자료값의 일부가 출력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경우에는 데이터의 길이가 짧아서 전체가 출력되었지만 데이터가 커지면 앞에 10개에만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group2 height의 자료 구조 또한 structure 함수를 사용해서 확인해보면 역시나 동일하게 길이가 10인 수치형 변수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가 어떤 구조로 생성되었는지를 확인한다면 다음으로는 평균과 같은 기초 통계량을 간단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summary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 summary라고 입력하고 함수 안에 인자로는 통계량을 확인하고자 하는 변수를 입력해 줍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데이터의 최소값, 1, 4분위수, 중앙값, 평균값, 3, 4분위수, 최대값 이렇게가 산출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변수 아까 할당해줬던 그룹 1 height와 그룹 2 height의 기초 통계량을 한번 확인해 보면 집단 2 구성원의 키가 대체로 더 큰 것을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보기 쉽게 표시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시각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집단의 분포 차이를 한눈에 보기 위해서 저는 box plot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box plot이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그 안에 들어가는 인자를 그룹 1 height, 그룹 2 height의 순서로 입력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시켜주면 다음과 같은 box plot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그래프의 순서는 명령어에서 입력된 순서대로 왼쪽이 집단 1이고 오른쪽이 집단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box plot의 형태로 최대값과 최소값, 1, 4분위수와 3, 4분위수, 그리고 중앙값이 표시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R에서는 그래프를 더 예쁘게 그리기 위해서 색깔이나 이름표, 제목 같은 것을 추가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번 강의에서 가장 단순하고 기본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더 화려하게 시각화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R 스크립트 창에 물음표 입력하시고 설명이 필요한 함수 같은 것을 입력하시면 결과를 조정할 수 있는 다양한 인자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눈으로 보기에도 집단 2 구성원들의 키가 약간 더 큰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 봤다면 이제는 눈으로 보았을 때 나타난 이 차이가 실제로 통계적으로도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검정해 보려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독립표본 t-test를 사용해야 하겠고요. 그런데 t-test를 실행하기 전에는 이 t-test의 기본 가정사항인 데이터의 정규성과 등분산성이라는 두 가지 가정이 만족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데이터가 정규성을 만족하는지를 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의 정규성 여부를 검정할 때에는 크게 검정 통계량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고 또 그래프를 통해서 정규분포인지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겠는데요. 일반적으로는 데이터의 크기가 30개를 넘어가면 중심 극한의 정리에 의해서 정규성 검정이 별도로 필요하지 않다고 많이들 가정을 하시는데 현재 저희가 실습에서 입력한 데이터는 row의 수가 20개밖에 되지 않으므로 저희는 샤피로 윌크 테스트의 통계량을 확인해서 정규성을 한번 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집단 1과 집단 2의 키 데이터를 각각 그룹 1 height, 그룹 2 height라고 변수를 할당해 주었는데요. 정규성 검정을 위해서 아까 할당한 이 그룹 1과 그룹 2의 데이터를 combine 함수를 이용해서 전체 데이터를 하나의 벡터로 먼저 합치고 그것을 combined data라는 이름으로 저는 할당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또 합쳐진 combined 데이터의 자료 구조를 str, structure 함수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은 각 그룹의 데이터가 합쳐져서 총 20개의 row를 가진 수치형 데이터가 다음과 같이 하나의 벡터로 할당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length라는 함수는 R에서 데이터의 길이를 알려주는 함수인데요. 이 함수를 이용해서 합쳐진 데이터의 길이를 한번 확인해봐도 역시 20으로 나타나서 잘 합쳐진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샤피로 윌크 테스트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shapiro.test라는 함수를 입력해 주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입력하고 함수에 들어가는 인수로는 방금 정의한 combined data를 입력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샤피로 윌크 테스트에서 이제 검증할 때 영가설은 데이터가 정규 분포를 따를 것이다 입니다. 그래서 결과값을 한번 확인해 보면 반환된 p값을 확인해 보았을 때 p값이 0.9224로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걸 해석해 보면은 0.05 수준에서 데이터가 정규 분포를 따를 것이다 라는 영가설을 기각하지 못하였습니다. 이걸 다시 말하면 이 데이터는 5%의 유의 수준에서 정규 분포를 잘 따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정규성 가정이 만족됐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방금은 통계 검정을 사용해서 이 정규성 검정을 한번 해보았으나 이번에는 데이터가 진짜 정규 분포 모양을 따르는지를 그래프를 그려서 눈으로 확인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히스토그램을 한번 그려서 분포를 확인하면 되겠죠. 이러기 위해서는 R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함수인 hist, 히스토그램을 줄인 말이죠. 이걸 입력하고 함수의 인자로 아까 할당했던 combined data를 입력해주면 다음과 같이 히스토그램이 간단하게 그려집니다. 눈으로 봐도 데이터가 얼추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 단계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정규성 검정이 만족되었으니 이번에는 등분산성 검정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익히 알고 계시는 레빈 검정과 바틀렛 검정 중 이번에는 바틀렛 검정을 실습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에 영가설은 각 표본의 분산이 동일할 것이다 입니다.
네, 사용되는 함수는 bartlett.test이고요. 이게 그렇다면 R 스크립트 창에 한번 물음표를 치고 bartlett.test를 입력해서 직접 필요한 인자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창을 쭉 내리시다 보면 argument라는 항목이 보이실 텐데요. 이게 함수에 들어가는 인자들, 파라미터들을 이제 설명해 둔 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빨갛게 PPT에서 표시한 부분을 먼저 읽어보면은 해석을 해보면 첫 파라미터인 x에는 데이터 값들의 수치형 벡터가 들어간다고 나와 있고, 두 번째 파라미터인 g에는 x의 각 원소들에 대응하는 그룹에 대한 요인이 벡터로 들어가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첫 번째로는 Bartlett 함수의 가장 앞에는 그룹 1과 그룹 2를 합친 모든 그룹 구성원의 키 정보를 입력해야 한다라는 뜻이겠고요. 그게 x가 되고 아까 정의한 combined 데이터를 그대로 입력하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들어가야 되는 인수인 g 값을 입력해야 되는데 이 g 값이 뭐냐면 combined 데이터에 들어있는 구성원들이 순서대로 어느 집단에 속해 있는지를 벡터로 만들어서 Bartlett 함수의 두 번째 인자로 넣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경우에는 아까 combined 데이터를 만들었을 때 그룹 1과 그룹 2의 두 벡터를 combine 함수를 이용해서 묶어줬기 때문에 데이터의 순서는 그룹 1이 10명이 차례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그룹 2에서 10명이 또 차례대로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따로 순서를 지정하지 않으면 보통 앞에 입력한 것이 먼저 나오고 뒤에 입력한 것이 나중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따라서 각각의 그룹 구성원에 대응하는 G값, 즉 그룹에 대한 요인에는 순서대로 1이 10개, 그 다음에 2가 10개 이렇게 나오는 총 20의 길이를 가진 벡터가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해당하는 코드가 아래 첫 번째 줄인데요. 먼저 Bartlett 함수의 combined 데이터를 첫 번째 인수로 입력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 1이 10개, 그 다음에 2가 10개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는 벡터를 만들어서 입력해주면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이 벡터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가장 단순한 방법으로는 combine 함수를 이용해서 C 하고 그다음에 1, 1, 1, 1, 1 10개 하고 2, 2, 2, 2 하고 이렇게 2도 10개 하는 식으로 단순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저는 동일한 숫자를 반복해서 만들어주는 replicate라는 함수를 입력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코드가 좀 길고 복잡해 보이지만 안쪽에서부터 그리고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반복을 뜻하는 replicate, 줄여서 rep 이 함수를 호출을 하는데 이때 무엇을 호출할 것인지를 정해줍니다.
저의 경우에는 1을 반복하도록 했고요. 네, 다음에는 그 1이라는 숫자를 몇 번 반복할 것인지를 times라는 파라미터를 이용해서 정해 주었습니다. 저는 10번 반복할 거니까 10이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실행하면은 1이 10번 나오는 벡터 값이 생성됩니다. 그 다음에는 똑같은 방법으로 2가 10번 나오는 벡터를 생성했음을 확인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두 벡터를 combine 함수를 이용해서 묶어주면 순서대로 1이 10번, 그 다음에 2가 10번 나오는 길이가 20인 벡터가 생성됩니다. 이것을 Bartlett 함수의 두 번째 인자, group vector로 넣어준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Bartlett 테스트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아까 확인했던 Bartlett 테스트 함수의 설명을 다시 한번 또 자세히 보겠습니다. 다시 제가 표시한 빨간 부분을 한번 읽어볼 텐데요. 자, 먼저 G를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입력되는 첫 번째 값인 x가 리스트인 경우에는 무시된다, 입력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다시 x를 확인하면은 x가 뭐여도 되냐면 각각의 샘플에 해당하는 수치형 벡터들의 리스트여도 된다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앞강에서 리스트라는 R의 자료형에 대해서 배우셨을 텐데요. 다시 짚고 넘어가자면 리스트는 안에 서로 다른 타입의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는 1차원의 자료형입니다. 다시 말해서 집단 1의 값과 집단 2의 값이 각각 벡터로 묶여 있고 그 벡터가 다시 리스트 형태로 묶여 있으면 별도로 G라는 파라미터를 입력하지 않아도 두 가지 이제 키 정보가 구분된다는 것을 R이 인식한다는 뜻이겠습니다. 그러면 코드를 이렇게 작성할 수 있겠죠. 각각의 그룹에 대한 데이터가 벡터로 있는데 이를 다시 리스트 함수를 이용해서 리스트 형태의 자료형으로 묶어줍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시 Bartlett 함수의 인수로 넣어주면은 아까와 동일한 똑같은 결과가 반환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똑같은 결과를 반환하는 방법이 두 개가 있음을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국어나 영어처럼 자연스럽게 언어를 사용할 때 같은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다양한 표현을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프로그래밍 언어 또한 어쨌든 언어이기 때문에 단순히 클릭하는 순서나 방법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은 결과값을 산출시키기 위해서 여러 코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코드를 모두 실행시켜서 확인해 보시면 같은 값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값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틀렛 검정의 영가설은 각 데이터의 분산이 동일할 것이다 입니다. 그래서 결과값을 확인해 보시면 순서대로 K-square 값, 자유도, P값이 반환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결과로 나온 p값을 한번 확인해 보면은 0.9523으로 영가설을 기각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시 말해서 두 데이터의 분산이 동일한 것으로 나타나서 등분산성의 가정이 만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검정을 위한 모든 가정, 그러니까 정규성 가정과 등분산성 가정이 모두 만족되었으니 마침내 독립표본 T검정을 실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R에서 t-test를 수행할 때 사용되는 명령어는 t.test인데 이때 입력해야 되는 파라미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면 물음표를 입력하고 t.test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로그래밍을 할 때는 코드를 보통 달달 외우기에는 사용하는 함수 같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검색을 생활화하시는 게 훨씬 훨씬 효율적입니다. 어쨌든 지금은 처음이니까 파라미터를 하나하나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비교하고자 하는 두 집단의 데이터를 차례대로 입력합니다. 참고로 이때 각각의 파라미터 이름을 여기서는 순서대로 x, y라고 부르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순서대로 바로 입력하셔도 되고 x equal group 1 height, y equal group 2 height 하는 식으로 파라미터 이름을 같이 입력해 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으로 나오는 bar.equal이라는 파라미터는 두 집단의 등분산이 가정되느냐에 대한 값입니다. 우리는 앞에서 등분산성 검정을 했을 때 집단끼리 분산이 동일한 것으로 가정이 되었기 때문에 true 혹은 t라는 논리형의 자료값을 입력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앞에서 등분산성 가정이 만족되지 않았으면 t 대신 f나 false를 입력해주면 되겠지요. 마지막에 들어가는 alternative라는 값은 양측 검정을 할 거냐, 단측 검정을 할 거냐, 그리고 만약에 단측 검정을 한다면 앞에 있는 x가 더 크다고 가정했느냐, 뒤에 나오는 y 집단이 더 크다고 가정했느냐, 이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양측 검정을 시행하기로 했으므로 two-sided라는 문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단측 검정을 시행하고 싶은 경우에는 어떤 문자를 입력해야 되는지는 마찬가지로 물음표하고 t.test를 입력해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컨트롤 엔터로 실행을 시키고 결과값을 확인해 보면 t값과 자유도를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p값이 0.382로 나타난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5%의 유의 수준에서 영가설이 기각되지 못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저희가 세운 가설이 기각되었고 두 집단 간 키에서 통계적으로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결과값의 아래에서 신뢰 구간과 각 집단별 평균값 같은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결과가 나오지 않았으니까 가설을 한번 바꾸어서 다시 검정을 해보겠습니다. 아까는 양측 검정을 수행했는데 이번에는 단측 검정을 수행하기 위해서 대립가설을 집단 1 구성원이 집단 2 구성원에 비해 키가 작을 것이다 라고 수정하고 다시 검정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코드에서 alternative라는 파라미터가 이 단측 검증이냐 양측 검증이냐 하는 것을 결정하는 파라미터라고 소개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이 값을 two-sided가 아니라 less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이는 앞에 나오는 집단, 즉 x가 뒤에 나오는 집단, 즉 y에 비해서 작은 값을 가질 것이라고 가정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한번 실행시키고 결과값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p값을 확인해 보면 아까보다 숫자가 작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가설이 기각되기에는 또 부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두 집단 간 키 차이가 유의미하지 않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독립표본 T검정을 한번 실습해 보았는데요. 앞으로도 실습할 다른 분석 방법에서도 비슷한 순서와 방법이 반복될 것이니 점점 쉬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겁먹지 마시고 다른 분석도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